에베소서 6장 15절 하나님의 전신갑주 세 번째, 평안의 복음이 준비하는 것으로 신을 신자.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의 세 번째 영적 무장으로 신을 신으라는 거 합니다. 복음으로 무장된 신발을 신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적 무장한 군사가 해야 할 세 번째 순서는 잘 다닐 수 있도록 신발을 신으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로마 병사들은 군화 대신 아주 옛날에는 샌들을 신었다고 합니다. 로마 군대의 샌들 부츠였던 칼리는 단단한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샌들의 이름은 칼리였는데 단단한 뜻이 있다고 하지요. 바닥은 가죽을 여러 개 대고 금속 스파이크가 박혀 있었고 또 샌들은 가죽끈으로 종아리까지 감을 정도로 발과 신발이 뗄 수 없는 관계였다고 합니다. 샌들은 전쟁이 마치기까지 벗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갑옷은 벗을 수 있습니다. 투구는 벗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샌들은 전쟁이 끝날 때까지 절대로 벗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 동양 문화는 어디를 가든지 신을 벗고 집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서양에서는 침실까지도 신을 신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발을 신고 잠을 잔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또 운동하는 사람이 운동화를 신고 자고 또 작업하는 사람이 작업화를 신고 잔다는 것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군인들이 군화를 신고 잔다든지 이런 경우 우리는 어떤 마음 상태를 가질 수 있을까요? 군인들이 군화를 신고 잔다는 것은 항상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 군화를 신고 밤에 잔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5분 대기조라고 훈련하는 가운데 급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훈련하며 전투복을 입고 군화를 신고 자면서 그 급한 전쟁에 임하는 그런 경우를 맞이하며 훈련하는 경우입니다.
군인이 군화를 신고 잔다는 것은 이렇게 전쟁을 임하는 태세를 준비한다는 것이죠. 결국 복음의 신을 신으라는 것은 군화와 같은 그런 신발을 신고 이 세상의 영적 전쟁을 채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영적 전쟁을 채비하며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이봉주 선수 여러분 아시죠? 그는 마라톤 할 때 마라톤화를 신발을 특수 제작하며 뛰었다고 합니다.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하기 전에 그는 어떻게 경기력 향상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그는 신발을 특수 제작하고 그런 가운데 신체적인 데이터를 또 환경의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보완된 신발을 신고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이징의 기후와 코스 모든 것을 고려하면서 딱 맞는 그 선수에 딱 맞는 소재와 모양들을 제작하며 그 신발을 신고 내기를 뛰었다고 하지요. 이렇게 운동선수는 그런 경기를 할 때, 장기적으로 달려나갈 때 쾌적한 신발을 신고 달려나가 좋은 성적을 얻도록 합니다. 그래서 많은 선수들은 그런 경기에서 잘 뛸 수 있도록 특수 제작하고 특수 모든 기술을 이용하면서 신발을 신고 경기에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발의 중요성은 우리의 삶의 환경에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운동하던 작업하던 군하든 필요한 환경에 맞게 신발을 우리는 신어야 합니다. 운동선수는 필요한 그런 운동화를 신어야 되고, 작업하는 사람들은 작업화에 맞는 작업화를 신어야 되고, 군인들은 자신에 맞는 군화들을 맞게 신고 살아가야 합니다. 필요한 환경에 맞게 신을 신어갈 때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좋은 일들을 또한 편안한 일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만약 등산하는 사람이 밑이 평범한 신을 신고 또 여자분이 하의 신을 신고 산을 올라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의 위험을 안고 산을 올라가게 됩니다. 환경에 맞는 신을 신고 그 환경에 맞는 신발을 신을 때 위험하지 않는 것입니다. 신발은 우리를 보호해주기도 하고 활동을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영적 무장은 어떻습니까? 영적 싸움에 나가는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필요한 것이 신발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말씀합니다. 헬라 원문의 직역을 보면 그 평안의 복음의 준비로 너희 발에 신을 신기우라고 말씀합니다. 평안의 복음, 헬라어는 에이레네, 히브리어는 샬롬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성경에 말씀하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는 다른 것이, 세상은 힘으로 평화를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힘으로 모든 세상 속에 고요함을 얻고자 하고 평안을 추구하고 합니다. 전쟁이 없는 고요함은 평화가 아닌 것입니다. 전쟁이 없다고 세상은 고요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세상에 샬롬을 가져온다고 믿고 고백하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부터 18절 보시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 뭘요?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고 그분이 우리의 화평이신 말씀합니다. 또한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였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뭐라고요? 중간에 담을 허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그 담을 허시고 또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서 폐하심으로써 그 둘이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 화평케 되고 또 주님께서는 그 육체로 우리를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말씀합니다. 드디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원수되는 것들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 평안을 전하였으니 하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 십자가의 말미암아 모든 것이 소멸되어서 원수들이 소멸되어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또 가까이 있는 자에게 평안을 주고 이로 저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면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에게 화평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화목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원수가 소멸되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평화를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갈등 가운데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각종 차별의식, 소외의식, 적대감, 인종주의, 이념과 사상의 차이로 평화가 깨지고 갈등과 어려움들에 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화로 나가게 하는 세상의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평안과 평화를 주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평안의 복음이란 우리가 믿는 복음은 평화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십자가에 나갈 때 우리의 삶 속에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기쁨의 소식, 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로 인하여 모든 관계가 깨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의 인간관계 깨졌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 또 인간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줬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진정한 화해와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참된 복음입니다. 오늘도 세상에는 죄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깨지고 다른 사람의 관계가 깨지고 고통과 아픔 가운데 마음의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고민과 불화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에 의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믿고 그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화해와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냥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평안의 복음, 평화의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평화의 복음을 어떻게 해요? 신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 그 시대에 신을 신다는 것은 어떤 자격을 갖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시 노예나 죄수들은 신을 신지 않았습니다. 노예나 죄수들은 신을 신지 않고 그들은 어떻게 해요? 전쟁 포로에게 인하여 쇠사슬이 그 발을 묶어 놨다는 것이죠. 노예와 죄수들은 그 발에 신을 신지 않고 쇠사슬을 묶었습니다. 신을 신다는 것은 자유라는 뜻이죠. 신을 신었다는 것만으로 대단한 신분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 시대 영화 벤허를 보시면 배 밑에 노를 젓는 노예들이 배가 가라앉을 때 발이 쇠사슬에 묶여 자물쇠가 채워져 있어서 발목이 잘라지거나 물에 빠져 죽는 장면을 본 적이 있지요. 신을 신다는 것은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하여 움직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적인 군사인 우리들에게 평안의 복음에 준비하는 것으로 신을 신하는 말씀은 운동선수에게 신발이 기록을 단축할 수 있는 필수적인 장비가 되고 군인들에게 그 군화가 어떠한 험한 지역이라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필수적인 장비가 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신발은 평화의 복음을 가지고 기꺼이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군사로서 평안의 복음을 신고 세상에 나갈 때 우리는 모든 기록 속에서 또 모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신을 신하는 말씀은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다는 것입니다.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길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52장 7절을 보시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안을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고 복된 소식을 가져오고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통치하시니 자의 산이 넘는 발이 어찌 아름다운가. 하나님의 놀라운 좋은 소식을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평화를 공포하고 좋은 소식을 가지고 또 구원을 공포하는 그런 복음에 준비된 하나님의 신발을 신는 그 발이 아름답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훔서 1장 15절 3만절을 보시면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발이 아름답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복음의 능력의 신발을 신고 하나님의 복음의 화평을 전하는 그 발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평안을 전하는 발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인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과 상대한 싸움이 아니고 이 어둠의 권세자들과 하늘의 악한 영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영적 싸움은 곧 복음을 전해서 사탄의 수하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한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 하나님 잃어버리는 그런 영혼들에게, 우상과 사신에 매이는 사람들에게, 또 세상의 헛된 것에 욕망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멸망의 길로 죽기에 살아가는 그런 악한 영 속에 물들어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예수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영적 군사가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배에 바로 서고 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이루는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평안의 복음에 예비하는 것이란 복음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을 마음에 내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복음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로마 군인 그 샌들 밑부분에는 가죽을 여러 겹 대고 금속 스파이크를 박아 미끄러지지 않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금속 스파이크를 박아 전쟁터에 나가서 미끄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였다고 하지. 내가 영적 군사로서 하나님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나갈 때 그 바닥에는 금속 스파이크가 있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넘어지지 않고 미끄러지지 않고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전신갑주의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영적 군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 복음의 평안의 그 신을 신고 또 복음의 그 능력 가운데 살아가면서 영적 군사가 되어서 가정과 사회와 국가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또 평안을 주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들을 행할 때 우리가 그 속에 평안이 있고 또 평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평안의 복음을 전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죽어가는 세상에서 또 악한 세력들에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복음을 전해서 세상에 놀라운 하나님의 그 빛을 발하고 또 영적 군사로서 하나님의 주신 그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담대하게 달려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